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다 같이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나를 기념하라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짧게 증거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습 세례 입교 예식을 하고 그 다음에 성찬 예식을 거행하게 되겠습니다. 성찬 예식 이후에 또한 우리 번영로 합주단 두 장로님이 악기 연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나를 기념하라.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24절에 나를 기념하라, 25절에 나를 기념하라, 주님을 기념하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할 때에 성찬식 거행할 때마다 주님의 몸 살찌고 피 흘려주신 주님의 그 고난을 기념하고, 또 포도즙을 마실 때 주님의 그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신 그 주님의 고난과 사랑을 기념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내일 금요일날 십자가를 지셨는데 목요일날 저녁에 최후의 만찬, 제자들 가고 만찬을 했습니다. 떡을 떼어주면서 이것은 내 몸이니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고 말씀합니다. 식후에 포도주를 한 잔씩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피, 나의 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주님의 살과 피를 받게 될 때 우리는 어떤 자세로 받아야 되겠습니까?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예식에 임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 주시겠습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보배 피를 흘리고 살찢고 피 흘려 조롱당하고 매를 맞으시고 그 다음에 그 십자가의 모진 고통, 두 손과 두 발에 못 박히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옆구리에 창을 받으시고 아침 9시에 십자가 못 박혀서 오후 3시에 6시간 동안 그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를 씻어주시려고 주님 그 엄청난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살과 피를 받을 때 내 생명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하여 주님이 엄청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살과 피를 받을 수 있는 감사, 감격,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할 때 우리가 목숨 걸고 주님 앞에 충성하겠다는 각오와 결단의 자세로 이 성찬 예식에 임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입교 학습, 그 다음에 세례받는 학생들이 골고루 3명이에요. 유아 세례는 없고 학습, 입교, 세례. 어제 교육을 하고 문답을 했습니다. 오늘 이 3명의 학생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군에 가든지 결혼하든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독문을 다 같이 보시면은 교독문 네 번째 줄에 보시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하나님 나라 임한다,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성찬식을 거행하고 담임 목사 거행하고 장로님들이 수종 들고 주님은 영으로 와 계십니다. 영으로. 그런데 주님 오시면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서 주님과 함께 만찬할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야, 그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지금은 영으로 와 계십니다. 영으로 주님 함께 하십니다. 근데 그때는 주님과 함께 얼굴을 맞대고 보면서 말이, 전 세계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때는 늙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그 다음에 어려움도 없고 감사, 감격, 기쁨이 넘치는 천국에 올라가서 주님과 함께 만찬할 것을 생각하면 자다가도 일어나서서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누리면서 살고 이 세상 떠나는 날 영원한 저 천국의 아버지 집에 올라가서 영원토록 살게 되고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고 먼저 간 천국 성도님들을 만나고 가족을 만나고 다 만나는 날이 있는 것입니다. 그때 천국에서 만찬이 벌어질 때 오늘 이 장소에 계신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같이 올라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이제 하늘나라 소망을 가지고 이 성찬 예식에 임하고 그 다음에 충성과 봉사를 다짐하는 자세로 임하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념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것이요. 그 다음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28절, 27절, 28절, 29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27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자기 자신을 잘 살펴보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회개 자복하고 이 성찬 예식에 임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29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성찬 예식에 임할 수 있는 자격은 입교인입니다. 세례교인, 세례교인. 그 다음에 만 14세가 되어서 입교한, 입교인. 그래서 세례를 받지 않은 분들은 오늘 기도하시면서 나중에 학습받고 세례받고 이 성찬 예식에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 예식에 임하는 자격은 입교인, 세례교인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례교인은 또 내 자신을 한 주간 동안 살펴보고, 주여, 내가 교만했습니까? 게을렀습니까? 누굴 미워했습니까? 부족한 부분은 용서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세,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결한 마음으로 이 거룩한 예식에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학습, 세례, 입교하는 우리 학생들에게 큰 은혜와 능력이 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성찬식에 임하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 심령마다 영육간에 강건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천국 소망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크게 합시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에 떡을 나눠주면서 나를 기념하라. 포도즙을 나누어 주면서 나를 기념하라. 이 시간 주님을 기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념하고 또한 저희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시간 기념하오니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저희 심령 심령마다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목숨 걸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